확인하고 리모컨 키도 잘 되는지 확인해야 돼요. 딱 대고.
한번 한 적이 있어요.
이거 가스차예요?
네.
그 껍데기
에? 이것도 가스차가 있어요?
네.
새우 먹어야 준다고.
올 가스차예요.
환장하네. 나 이거 가스차 있다는 거 처음 봤네. 나 그래서 아까 시동이 안 걸렸구나. 이렇게 조금 있어야 걸리는구나.
네, 조금 있으면 가스가 오면서 이제
그러니까. 아.
계속 쳐다보고
가스가 와야 터지니까.
그러네.
앞에까지 제가 좀 모를게요.
이렇게 해봤는데
저 앞에까지.
아.
예, 진짜 각 계절마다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.
잠깐만요.
맞습니다.
예, 우리 앞에
가스차였구나. 야, 신기하네.
그렇게 우리가
차도 얼마 안 타셨네.
네.
맛있는 맛있는 요리들이 많이 있어서 그거는 뭐 저 앞에 한 그 요리 대결은
더 널리 퍼졌으면 좋겠네요. 흑백 요리사.
모닝 키 제작입니다.
네, 형님 심사위원으로 나오는 그날까지.
안 쓰냐 이렇게.
네.
아유. 자, 오늘 예, 다들 게장 얘기.
집이 여기 근처에요? 아.
흔쾌히 긍정적인 반응, 시그널 보내주신
차를 왜 여기다 댔어요?
아니, 지금 저기 나간 차가 이제 나갔어요.
아.
차가 이제 나가고 차를 지금 요 앞으로 빼갖고 저기 하려고.
거기다 저기다 대려고요?
네.
아, 그러시구나.
국내 유일의 미슐랭.
근데 지금 내 문제가 지금 제가 지금 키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또 어디 좀 가야 되거든요.
과연 누구일까요?
차 몰고.
아, 1600-1304입니다.
그래서 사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한 거예요. 지금 아까 제가 나중에.
키 제작입니다.